오늘 지금 4시 10분인데 지금 여기 4월 13일 터널 정식에서 지금 갯가지가 많이 나오고 칼슘제를 캔막하고 알게를 많이 줘가지고 싸가고 여러분들이 지금 수세가 상당히 좋은데, 오늘 작업은 작년에 쓰던 요 파이프, 재작년에는 Y자를 했는데 Y자는 노지를 안 맞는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지금 그물만 여기 첫 방아다리 위에 잡아주면 위에서 둘째에서 두 번째, 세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그물을 미리 넣어 놓고 그렇게 할 예정이고, 지금 요거는 4월 15일 여러분들도 수세가 상당히 좋은데 지금 뭐 바람이 불어도 안 날려갈 정도로 수세가 상당히 좋고, 작년에는 지금 5월 17일, 18일 모종을 새로 사가 200개를 새로 심은 상황이고, 지금은 고추가 지금 방아다리에 달릴 상황이고, 옆에 상추 이렇게 Y자 지주는 제가 재작년에 해봤지만 좀 이 노지에서는 좀 모순이 있는 것 같고 안 맞는 것 같아요. 하우스는 괜찮은데 이 노지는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 요거였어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컸는 걸 한번 잡아주고 두 번, 세 번, 하나, 둘, 셋, 네 번 잡아주고 맨 위에. 그리고 얘네들이 45도로 많이 퍼질 수 있으니까 저는 곁순을 몇 개 잡아가지고, 근데 이 조이 월드 이 그물망도 이게 한 17cm, 15cm 되는데 이게 한 10cm 정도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방아다리 한번 잡아주고 갈라지면 또 잡아주고 위에서 또 이렇게 요 칸에서 잡아주고 이러면 되는데, 어떤 그분들도 뭐 농사 짓는 사람들 자기들 다 시험을 해서 만들었겠지만 조금은 이게 한 10cm나 11cm짜리 있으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게 17cm는 너무 커요. 유도리가 많고, 여기 올라와서 이렇게 자라면 요 위에서 또 한번 잡아주고, 그러니까 저는 이게 높이가 지금 140인데 140 이상을 안 키우려면 얘네들을 곁순을 많이 키워서 수세를 보고 곁순을 두 개, 세 개를 보고, 이놈들 같은 경우는 곁순을 한 두 개, 세 개 잡아가지고 키우면서 상황을 보면서 그렇게. 그리고 여기 꽁이기 때문에, 꽁하고 태풍 때문에 여기에다가 지금 이게 직사각형인데 여기 완전히 100% 분진망을 꽁이 못 들어가는 분진망, 바람도 막아주고 거의 태풍급 바람이 불기 때문에 막아주는 그걸 하려고 지금 제가 원래는 요게 지금 한 80폭이 되는데 목표가 50근 목표고, 원래는 최대한 잘 되게 뭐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비료를 뭐 제대로 주고 제대로 내가 관리를 하는 거지만, 일단 자연의 어떤 그런 일은 내 권한을 맡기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하려고 마늘, 원래는 마늘 씨를 받으려고, 씨를 받아가지고 저쪽에 애호박 있는데 내년에 마늘을 다 심어버리려고. 마늘이 지금 괜찮긴 한데 한 한 달 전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누운 상태에서 일어났는데, 오늘 이런 놈들 같은 경우는 지금 뿌리가 뽑혀버렸어요. 이렇게 주화를 얻으려고 내놨는데, 그래서 이런 마늘은 여기 김녕에서도 상품인데 이것도 뭐 먹을 수 있으니까 뽑아놨다가, 농사를 잘 하시는 분들도 주위에 계신 분들 보고 뭐 괜찮다니까. 제 뭐 판매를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우리 먹으려고 하는 거니까, 원래는 주화를 목적으로. 그리고 이거는 우리 성당의 성심의 자매님들이 열무김치 한다고 캔마늘을 많이 쳐가지고 뻣뻣한데 요소비료를 줘가지고 어떤 좀 보드랍게 해서 김치를 담글 수 있도록. 괜히 내가 아무리 공짜로 봉사를 한다고 해서 이렇게 성의 없이 키우면 안 되니까. 원래는 고추가 잘 돼서 그냥 작년에 250포기 해가지고 뭐 30개 따는 거 땄는데, 원래는 요 60포기, 70포기 정도 되는데 70포기에서 50건 목표. 오한테 안 뺏기고 그렇게 하면 어떤 뭐 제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돈이 아니라 아직까지는 잘 크고 있어요. 정말 잘 크고 있네.